난 한 번 더 널 조금 더 가까이 가려 온 힘을 다해. 난 한 번 더 나와 조금 더 언제까지고 내 곁에 있을게. 항상 대답이 없네.
안녕하세요.
좋은 생각인 것 같아. 아씨, 내가 할 걸.
아니에요.
입고 계속 찍은 것도
오직
어머, 귀엽다. 두 시간 기다려서 받은 아르피엘 단모남.
속삭이고 있어.
자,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네.
네. 제일 높게 지르는 부분 있잖아요.
네. 내 이름 불러줘.
해볼까요?
이상입니다. 네.
네. <laughs> 많이 떠시는 거 아니에요?
한 번 더 널 조금 더 가까이 가려 온 힘을 다해. 난 한 번 더 나와 조금 더 언제까지고 내 곁에 있을게.
이게 제가 생각하던 게임송하고 느낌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가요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제가 소화하는데 되게 무리가 없었던, 그러면서도 좀 새로운 그런 장르의 느낌이 들었고, 아무래도 제 노래처럼 부르기보다는 아르피엘의 어떤 세계관 같은 게 노래로 잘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캐릭터가 일단 너무 귀엽고 예쁘고요. 예쁘면서도 이렇게 외적으로 봤을 때는 좀 강인한 면이 되게 보이는 것 같았어요. 그런 면들이 좀 저하고 닮은 부분이 <laughs> 없지 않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이 캐릭터에 대한 노래를 좀 더 납득할 수 있게, 설득할 수 있게 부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저는 완전 좋죠. 네, 불러만 주시면.
작곡도.
어, 시켜주시면 하죠. <laughs> 드디어 아르피엘이 십이월 삼일에 오픈한다고 합니다. 저도 세실이라는 캐릭터로 아르피엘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해요. 어, 여러분들 저하고 게임장에서 만나면 잘 대해주세요. <laughs> 무섭게 말고 <laughs> 친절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아르피엘 화이팅!
난 한 번 더.